미래를 향해 가는 재능 있는 인재를 이끄는 별이 되겠습니다. 인재를 사람에게로 이끄는 별, 수성대학교입니다. 대구의 교육특구, 수성구의 유일한 대학, 명품 인재를 양성합니다. 1967년 학교법인 제남학원으로 출발해 전통을 이어가는 수성대학교. 최고의 휴먼케어 특성화 대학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휴먼케어란 무엇일까요? 휴먼케어는 인간의 행복을 지속시키기 위해 건강, 생활, 사회적 케어에 필요한 인성과 전문성을 의미합니다. 수성대학교는 헬스케어, life care, social care 전문가 양성으로 휴먼 케어를 실현합니다. 헬스케어, 건강으로 행복을 만드는 학과들, life care, 삶의 행복을 실천하는 학과들, social care, 배려와 나눔으로 세상을 움직이는 학과들, 휴먼 케어는 건강, 생활, 사회를 만드는 행복한 미래입니다. 건강으로 행복한 삶을 실현하는 헬스케어, 사회공헌으로 밝은 삶을 설계하는 life care, 배려와 나눔으로 세상을 움직이는 social care, 수성대학교의 오늘이자 내일입니다. 사람의 아픔을 나누는 헬스케어 수성대학교는 건강을 책임지는 헬스케어 specialist를 키웁니다. 삶의 기쁨을 전하는 life care 수성대학교는 사회공헌으로 삶의 질을 높이는 life care specialist를 키웁니다. 세상의 가치를 높이는 social care 수성대학교는 배려와 나눔으로 풍요로운 사회를 만드는 social care specialist를 키웁니다.
Healthcare, life care, social care로 성장한 인재가 바로 수성대학교의 human care 전문 인재입니다. 수성대학교의 human care 전문가는 human care 품성 인증제가 보증합니다. 학생의 인성, 봉사 리더십, 봉사 실천을 심사하여 인증서를 수여하는 제도입니다. 이제 human care 품성 인증제로 인성이 검증된 인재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수성대는 인성과 함께 스토리를 가진 인재를 키웁니다. 참사람, 행복을 나누는 온유한 인재를 위해 수성대학교는 인성 중심의 교양교육을 전면적으로 진행합니다. 큰 사람, 세계로 나아가는 글로벌 인재를 위해 수성대학교는 다양한 외국어 교육 및 글로벌 현장학습, human care 봉사단 등으로 한 걸음 앞서 국제사회를 경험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별사람, 나만의 특성과 경쟁력을 갖춘 인재를 위해 수성대학교는 학생 스스로 도전의식을 키우는 맞춤형 장학 혜택을 제공합니다. 수성대학교가 키운 human care 전문가는 행복을 나누는 빛이 됩니다. 인재를 사람에게로 이끄는 별, 수성대학교.